동두천시 외국인 감염이 하루 새 일곱 명 또 늘어 삼월 사일 오후 두 시 현재 외국인 백세 명, 내국인 아홉 명, 모두 백열두 명에 이릅니다. 외국인 집단 감염으로 비상에 들어간 동두천시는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조치 행정명령을 내리고 외국인 선제검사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동두천시 중앙도심공원 임시선별진료소에 시민들이 줄지어 섰습니다. 외국인들이 눈에 띕니다. 하루 새 외국인 감염자가 일곱 명이 또 늘었습니다. 지난 주말 연휴 이후부터 사 일 오후 두 시 현재 외국인 감염자는 백세 명, 내국인 아홉 명, 모두 백열두 명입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로 알려진 캠프보산 월드푸드 스트리트는 집단 감염 소식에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삼월 개장 준비에 한창이던 푸드하우스들도 오픈식이 잠정 연기된 상태입니다.
보산동 지역은 동두천, 포천, 연천 지역의 노동자 및 외국인 난민들이 많이 삽니다. 임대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라도 한국인과 외국인 노동자의 접촉으로 인해서 코로나 확산이 염려되기 때문에 코로나 오픈식, 아, 월드푸드 스트리트 오픈식을 잠정 연기로 하였습니다.
염색 공장 등 공장 칠십팔 개가 모여있는 동두천동 산업단지, 총 종사자는 삼천 명, 그중 외국인이 십 퍼센트, 삼백여 명입니다. 동두천시는 모든 외국인 근로자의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조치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오는 십 일까지 시행하는 것으로 행정명령 처분을 위반하면 이백만 원 이하 벌금과 이후 발생한 모든 검사와 치료 비용이 구상 청구됩니다.
그들이 다 숨어 있잖아요. 그리고 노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코로나의 사각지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외국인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빨리 이렇게 선별적으로 하지, 선제적으로 하지 않으면 이것이 사 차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래도 우리가 아마 전국적으로 최초로 선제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요.
한편 시는 이번 집단 감염 발생에 따라 임시선별진료소를 보산역과 동두천동 산업단지, 학생 대상 검사진료소 등 세 곳을 더 늘리고 선제 검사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미연입니다.